주님 사제 마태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당신 제단 위에 바치리다. 주님 사제 마태오에게, 사제 허동선 마태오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사제 마태오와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허동선 마태오 신부님 하느님 품에 안기신 지 삼 년 되었고 신부님을 기억하면서 함께해 주신 모든 하느님 백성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복음에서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리고 복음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이에게 무한한 용서를 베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나약한 인간으로 끊임없이 잘못을 저지르고 또다시 회개합니다. 늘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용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희망하는 하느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겸허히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비로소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요셉 성월에 또 요셉 대축일에 하느님 품에 안기신 우리가 기억하는 허동선 마태오 신부님께서 하느님의 자비로 영원한 생명을 얻어 우리를 위해 전구해 주시기를 이 미사 중에 기도합시다. 교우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먼저 우리의 잘못을 뉘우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영생 영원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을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믿는 이들의 영광이시며 의로운 이들의 샘이신 하느님, 성자의 죽음과 부활로 저희를 구원하셨으니 세상을 떠난 하느님의 종 허동손 마태오 사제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부활의 신비를 믿은 그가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마카베오기 학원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이스라엘의 임금 유다는 각 사람에게서 모금을 하여 속죄 제물을 바쳐달라고 은 이천 드라크마를 예루살렘으로 보냈다. 그는 부활을 생각하며 그토록 훌륭하고 숭고한 일을 하였다. 그가 전사자들이 부활하리라고 기대하지 않았다면 죽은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쓸모없고 어리석은 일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경건하게 잠든 이들에게는 훌륭한 상이 마련되어 있다고 내다보았으니 참으로 거룩하고 경건한 생각이었다. 그러므로 그가 죽은 이들을 위하여 속죄를 한 것은 그들이 죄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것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 돋우어 주시고 당신 이름 위하여 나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네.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 저에게 위안이 되나이다. 원수들 보는 앞에서 제게 상을 차려주시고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제 술잔 넘치도록 가득하옵니다. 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의롭다고 자신하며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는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사이였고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사이는 꼿꼿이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오 하느님, 제가 다른 사람들, 강도짓을 하는 자나 불의를 저지르는 자나 간음을 하는 자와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으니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 단식하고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 엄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하였다. 오 하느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바리사이가 아니라 이 세리가 의롭게 되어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는 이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이는 높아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저는 소롤성당 보좌신부 김명훈 야고보입니다. 허동선 마태오 신부님께서 마지막으로 본당 사목을 하셨던 호평동 성당에서 추천서를 써주셔서 신학교에 보내신 늦둥이 아들 신부입니다. 신부님께서 우리 곁을 떠나 하느님께로 가신 지 벌써 삼 년이 되었습니다. 마태오 신부님께서는 제가 전역했을 때 그와 비슷한 시기에 호평동 성당으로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신부님을 자주 뵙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군대 가기 전에는 본당 활동을 열심히 했는데 군대에서 내 미래부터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역을 하면 주일미사는 나가되 성당 활동을 하지 않으려고 했고, 실제로 춘천을 떠나 지내기도 하고 일부러 주말에 일하는 아르바이트를 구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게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일 년 정도 그렇게 하다가 다음 해에 여름신학교 보조교를, 보조교사를 하면서, 어, 다시 교사도 하고 청년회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청년회장도 되었죠. 그리고 그 겨울에 참가한 청년신학교에서 성소를 느끼고 일 년 동안 나이 많은 예비신학생으로 살았습니다. 신부님께서는 감사하게도 당신께서 후평동에 오신 초반에 자주 얼굴을 비추지 못했던 저를 좋게 보아주셔서 신학교에 추천서를 써주셨습니다. 영어로요. 신부님께서 후평동에서 영어 미사를 만드셔서 신자들을 초대하고 봉헌하시는 것을 보아서 영어를 잘 하신다는 사실은 알았지만 추천서를 영어로 써주신 겁니다. 그때 신부님께서는 추천서에 제가 활동한 내용이 빠짐없이 들어가는지 확인하라고 보여주셨는데 저는 그냥 웃었습니다. 그리고 아유, 정말 잘 써주셨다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죠. 신학교의 신학, 시험과 면접을 보러 가고 합격한 걸 보면 제 믿음이 틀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신학교에 합격하고 사제성소의 길을 걷기 시작하게 된 것이 정말 기뻤는데 아쉬웠던 일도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제가 신학생으로 등원하고 삼 일 뒤에 신부님께서 성사 사목사제 감사미사를 봉헌하신 겁니다. 지금은 그런 표현을 잘 안 하지만 쉬운 말로 은퇴를 하신 거죠. 그런데 그게 제가 입학식을 하기 전이니 신학생으로서는 신부님과 본당에서 하루도 같이 지내지 못한 것입니다. 이런 저의 아쉬움을 아셨는지 다행히 신부님께서는 사제관을 춘천에 마련하셨고 그 덕분에 방학을 시작하고 끝낼 때 그리고 명절 때 거리상 어려움 없이 신부님께 인사드리러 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당 신학생으로는 신부님과 살지 못했지만 오래 배웠던 것처럼 신부님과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는 물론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신부님께서 따뜻함과 인자하심으로 그렇게 해주신 것이죠. 신부님께서는 제가 찾아갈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왔냐는 얼굴로 반갑게 맞아주시고 말주변 없는 저의 말을 경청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겪으신 일들도 가끔씩 들려주셨는데 그걸 통해서 신부님께서 사제들에게, 신자들에게 품으셨던 태도, 이해하고 품으시는 그 마음을 느끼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께서는 그 넓은 마음으로 제가 휴학했을 때에도 괜찮다고 돌아갈 수 있다고 하시면서 저 자신에게 실망한 저와 또 휴학한 것을 걱정하시는 부모님을 다독이시고 용기를 주셨습니다. 덕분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신부님께서는 제가 신학생이었을 때부터 아버지처럼 당신의 사랑을 양식으로 주시고 저를 흔들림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면서 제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사제가 되도록 길러주셨습니다. 이에 대한 감사, 감사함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고 신부님께 받은 사람을, 아, 사랑을 갚지 못한 것이 후회되고 죄송스럽습니다. 그러나 신부님께 직접 표현할 방법이 없는 지금에는 신부님께서 저에게 모-, 보여주신 모습을 닮아 살아가고 세상에 하느님의 자비와 따뜻함과 미소를 전하고 싶어 하셨던 신부님의 의지를 이어가는 것이 신부님께 받은 것을 갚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예, 저만이 아니라 허동선 마태오 신부님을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신부님께 감사드리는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면서 마태오 신부님께서 계속해서 하느님 나라에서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또 우리를 위해서 하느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이 미사 안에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성사로 생기를 되찾고 간절히 비오니 세상을 떠난 주님의 종 허동선 마태오 사제의 죄를 말끔히 씻어주시고 부활의 영원한 기쁨을 가득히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신부님들 뒤로 돌아서셔서 같이 하느님 백성을 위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주님, 주님의 오른팔을 펼치시어 믿는 이들에게 하늘의 도움을 내려주시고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찾아 합당하게 청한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가서 복음대로 살아갑시다.
파견성가 이백팔십 번입니다.